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안개도 이렇게 많이 껴 있고요. 그죠? 지금 5시 한 10분쯤 넘었는데 겨울에 들어선 것 같아요. 어휴. <laughs> 엊그저께 우리 옆에 족발집이 오픈을 했어요. 바로 옆에잖아요. 사실 걱정이 많았습니다. 우리 가게가 타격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상황은 정반대더라고요. 오히려 족발집에서 저녁을 먹은 사람들이 점심에 저희 국밥집에 해장하러 오더라고요. 상권이 더 활성화된다는 의미잖아요. 그죠? 아우, 기분 좋았습니다. 반면에 또 이쪽 열은 가게가 문 닫는 가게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참 안타깝습니다. 요즘 장사가 안 되니까 문 닫는 곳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저희요, 어제 매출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좀 많았어요. 놀랄만하게. <laughs> 그 내용은 제가 잠시 후에 전해드리고요. 오늘 일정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또 해보시죠 뭐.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직 바다 배수구하고 또 포트도 닦아야 하지만 좀 이따 닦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옆에 가게에 누가 들어오면 진짜 더불어서 잘 되는 것 같아요. 저기서 저녁에 술을 먹으면 점심에 우리 집에 와서 쉽게 말하면 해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게 참 좋다, 그런 생각을 어저께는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나세요. 오늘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도 육수 점검을 하겠습니다. 확실히 좀 싸늘하다는 게 느껴져. 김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죠? 한번 해볼까요? 아, 좋다. <laughs> 아, 진짜 좋아요.
이렇게 말아서 석상 먹을 때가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옆집 상가, 그 다음에 그 골목에 있는 같은 상가들, 이런 데하고는 쉽게 말하면 상생을 해야 돼. 상생. 예. 옆집에 누가 들어온다고 안타까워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경쟁이니까, 그죠? 저희도 옆집에 족발집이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오히려 저희들한테는 잘 된 일 같아요. 이 골목을, 이 이면도로 자체를 활성화시킬 수 있잖아요. 그러면 <laughs> 만두. 아, 좋다. 어제 매출이요 많이 했습니다. 진짜 놀랄만하다 할 정도는 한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말입니다. 최근 들어서 대부분의 주변에 가보면 매출이 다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어저께 70만 7천 원을 했습니다. 많이 했죠? <laughs> 전반적으로 많았습니다. 점심에도 손님이 많았고요. 저녁에도 손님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인터넷 주문이 진짜 많았어요. 아우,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재주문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는 이제 국밥을 한번 꼭 드시고 나면 재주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전화 주문도 어제는 꽤 있었습니다. 전화 주문도 얼큰, 맑은, 전통, 우거지 상관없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70만 7천 원 했습니다. 박수. <laughs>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고 또 도와주시고 또 사주시니까 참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더, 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지금 이 어려운 환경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는 그 외에 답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대박 나십시오.